여러분들, 디자인 너무 예쁜 볼보가 가격이 정말 정말 저렴해졌다고 하는데요. 오늘 같이 시청해 보실 자동차는 볼보의 에스 구십 인스크립션 자동차입니다. 과연 얼마나 저렴해졌는지 저같이 한번 시청해 보시죠. 볼보 에스 구십 인스크립션 사륜구동이라는 가장 높은 등급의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볼보 하면은 뭐가 떠오르시나요? 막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 정말 안전한 자동차다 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이 볼보라는 자동차는요, 미국, 유럽에서 진행한 안전성 테스트에서 십 점 만점에 고득점 구 점 오 점이나 되는 아주 완벽한 안전성에 대한 자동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여담이지만 볼보라는 브랜드의 자동차를 타고서 사고가 났을 때 사망자가 아직까지 한 건도 없다고 합니다. 그만큼이나 안전에 대한 사양들이 듬뿍듬뿍 담겨져 있는 자동차인데요. 오늘은 제가 제 가족을 지킬 수 있는 이 볼보라는 세단 자동차를요, 단돈 이천만 원 초반대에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볼보가 안전성에만 치우쳐진 자동차가 아닙니다. 요즘 시대에 걸맞게 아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시 태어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주 럭셔리한 스웨덴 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자동차가 전면부에서 뿜어져 나오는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이제는 볼보의 트레이드 마크가 된 이 갈빗대를 형상하고 있는 전면 프론트 그릴도 요즘에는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까만 세단이 잘 어울리는 자동차는 유일무이하게 볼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전장도 굉장히 길고 휠과 휠 사이 베이스 자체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 자동차가 제공하는 실내 공간은요, 압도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기에 아주 좋은 자동차고요. 공간성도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이 정도라고 하면요, 골프백을 하나, 둘, 세 개, 세 개나 여유롭게 실을 만한 공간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께서 모르는 게 있는데요. 이 볼보라는 자동차는요, 음향 시스템, 사운드 시스템이 기가 막힌 자동차입니다. 시동 걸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자동차가 제공하는 보어스 앤 윌킨스라는 엄청난 오케스트라 같은 사운드 시스템을 들을 수가 있는데요. 이게 실제로 와서 들어보신다고 하면요, 별거 없습니다. 고객님 태우고 노래만 딱 틀어주면은 바로 계약 나올 거예요. 그 정도로 이 자동차가 제공하는 음향 시스템은 어마어마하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또한 이 자동차가 보여주고 있는 이 실내 인테리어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다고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크롬과 원목 조화가 굉장히 부드럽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는 이 원목 자체를 잘 사용을 안 하는데 볼보사에서는 특히나 이렇게 원목을 사용하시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잘 어울린다 라는 말을 드리고 싶고요.
이 실내 베이지 시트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들? 관리 자체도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와서 보신다고 하면 깜짝 놀랄 만한 관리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이 자동차는 옵션이 굉장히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안전에 대한 시스템부터 보여드려야겠죠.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주차 보조 시스템, stop and go 시스템, 전방 추돌 기능, 후측방 경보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어마어마한 옵션들이 다 담겨져 있는 자동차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통풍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또한 시트가 제공하는 기능은 마사지 시트 기능까지도 함께 부착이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전면 풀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이 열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할 때 굉장히 좋을 만한 자동차입니다. 여러분들, 이 열에도 터치식으로 조작이 가능한 공조기 시스템이 함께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겨울철에 따뜻하고 시원하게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할 때 너무나도 좋을 만한 자동차죠. 자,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볼보의 에스 구십 인스크립션이라는 가장 높은 등급의 사륜구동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원 간단하게 띄워드릴게요. 이천십칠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자동차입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에 누유누수도 한 방울도 없기 때문에 저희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기에도 아주 제격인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 서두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저렴한 금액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이천삼백구십만 원이라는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